안녕하세요. 카페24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메인의 명의 변경 시 소유자 기준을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도메인의 명의 변경을 위해 접수된 서류 확인 시 구입자와 소유자가 달라 처리가 불가한 사례가 많으니 먼저 도메인의 실소유자를 꼭 확인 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메인의 경우는 구입 계정의 명의자와 별개로 도메인의 실소유자를 다르게 하여 구매가 가능한 부분이지만 도메인을 구매한 계정과 도메인 소유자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고객분들이 소유자와 동일하게 구매하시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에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도메인을 구매한 아이디로 로그인 후 나의 서비스 관리 메뉴로 들어오셔서 도메인 관리 메뉴를 클릭해서 보시면 소유자 정보 변경이라는 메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한 계정의 명의로 본인 인증을 한 번 더 하게 되어 있으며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현재 등록되어 있는 소유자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소유자의 가장 큰 구분은 개인과 사업자 등록증이 등록되어 있는 단체로 구분이 되며 명의 변경을 진행하실 경우 해당 소유자명에 확인되는 성함과 단체명 기준으로 서류 준비가 필요합니다. 명의 변경 시에는 도메인 등을 양도하시는 양도자분과 양도를 받으시는 양수자분으로 나뉘어서 서류 기입이 필요하며 양도자, 양수자 모두 필수로 아이디 기입이 필요합니다. 만약 양수를 받으시는 양수자 측에서 아직 카페24의 아이디가 없으시다면 명의 변경 접수 전 먼저 카페24의 회원 가입을 통해서 아이디를 만드신 후 해당 아이디를 기재해 주셔야 해당 아이디로 도메인 명의 이전을 넘겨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도메인의 소유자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